최근 일본의 한 항구에서 충격적인 장면이 목격되었습니다. 지난 이십 일 한 일본의 유조선이 뱃머리의 몸길이 약 십 미터 크기의 고래를 건 채로 오카야마현 구라키시시의 미즈시마항에 입항한 것입니다. 한 지역 주민이 이를 보고 곧바로 신고했고 신고를 받은 경찰이 출동하면서 고래를 보기 위해 몰린 사람들로 인산인해를 이루었습니다. 해당 유조선은 지바현에서 출발해 미즈시마항으로 가는 동안 태평양을 항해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선원들은 배가 고래와 부딪힌 줄 몰랐다고 주장했습니다. 유조선에는 큰 손상이 없었고 선원들은 충돌 과정에서 있었을 충격을 눈치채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유조선이 입항하는 모습을 직접 목격한 한 시민은 이곳에서 몇십 년간 낚시를 해왔지만 고래는 처음 봤다고 말했고 또 다른 목격자는 나는 팔십 년 이상 살았지만 고래를 보는 건 처음이다 라고 전했습니다. 결국 고래 사체는 이십일 일 미즈시마항에 부두로 옮겨졌는데 일본 고래류 연구소 자원생물과 타무라 스토무 과장은 고래 종류는 수염 고래과에 속하는 긴수염 고래로 보인다면서 이런 고래가 내륙에서 보여지는 사례는 극히 드물다고 전했습니다. 긴수염 고래는 세계자연보전연맹이 지정한 멸종위기종 목록 레드리스트의 멸종위기 취약종입니다. 이미 일본은 국제사회 우려와 반대에도 불구하고 고래를 포획해왔기에 이번에도 의도적인 것이 아니냐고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은 지난 유월 말 상어 포경에 반대하는 국가들이 주도하는 국제포경위원회를 탈퇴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튿날부터 고래잡이를 재개했습니다. 국제사회는 고래 개체수가 겨우 회복되어가는 마당에 일본이 자국 이익만을 위해 국제사회의 삼십 년 노력에 찬물을 끼얹었다고 비판했습니다. 일본 정부는 국제사회 우려에도 불구하고 고래 포획과 해체 기술 보급을 적극 지원하고 심지어 환경단체들이 포경을 방해할 때 일본 수산청 단속선을 투입해 조업을 돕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은 잔인하다고 욕을 먹고 있음에도 올해도 포경축제에 천팔백사십구 마리 돌고래 학살을 시작했습니다. 일본 타이지 마을은 국제사회 비난에도 불구하고 매년 구월부터 이듬해 이월까지 전통이라는 명목하에 돌고래 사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미국 다큐멘터리 매체 내셔널 지오그래픽은 지난 십 일 올해 구월 시작된 연례 학살에서 돌고래 최소 일곱 마리가 희생되었으며 이듬해 이월까지 돌고래 총 천팔백사십구 마리가 추가로 희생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죄 없는 돌고래들은 어부들에게 잔인하고 참혹하게 살해되며 어부들은 미리 쳐놓은 그물에 돌고래를 몰아 흉기로 잔인하게 죽입니다. 일본 작은 마을에서 자행되고 있는 이 비밀스러운 사냥은 이천십 년 아카데미 장편 다큐멘터리 영화상을 수상한 더 코브 슬픈 돌고래의 진실에 의해 전 세계적으로 알려져 비난받기 시작했습니다.
It's so bizarre. What's going on over here? You think they know we're here? We don't know if it was
당시 일본 마을 어부들이 돌고래 수백 마리를 타이지만으로 몰아 잔인하게 살해하는 모습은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We just see some dolphins before. Yeah, people don't even know about
워싱턴 포스트 보도에 따르면 고래고기 거래를 위해 죽임을 당한 돌고래는 일 마리당 오백 달러, 약 육십만 원에 거래되며 수족관 전시를 위해 포획당한 살아있는 돌고래는 팔천에서 만 이천 달러, 한화로 약 구백사십만 원에서 천사백만 원에 거래된다고 했습니다. 이와 같은 반세계적인 일본 정부의 움직임을 비난하는 일부 동물보호단체들은 사냥이 시작된 첫날부터 타이지마을 입구에 서서 시위에 나섰습니다. 이들은 돌고래를 자유롭게 헤엄치게 내버려두라, 돌고래를 풀어달라, 모든 동물을 사랑하라는 등 문구가 적힌 팻말을 들고 시위 행진을 벌이고 있습니다. 일본은 이렇게 전 세계가 지키려고 하는 생태계를 파괴하는 동시에 이제는 오염수를 내보내 바다를 오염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이 년 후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는 것을 강행하려 하고 있는데 최근 후쿠시마 제일 원전에서 발생하는 방사능 오염수를 처리하는 다핵종 제거 설비에서 또다시 필터 파손이 확인되었습니다. 이 같은 오염수 정화시설 관리 부실 문제가 잇따라 수면 위로 드러나면서 안정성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의미 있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십칠일 오스트리아 비엔나에서 열린 국제원자력기구 IAEA 이사회에서 만장일치로 의장국으로 선출된 것입니다. 지난 천구백오십칠 년 IAEA 창설회원국으로 가입한 이래 처음입니다. 아시다시피 아이에이이에이는 우리에게 중요한 북핵 문제나 일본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의 안정성 문제 등을 논의하는 중요한 곳입니다. IAEA 이사회 의장은 여덟 개 지역그룹이 돌아가면서 하는데 팔 년마다 온 일곱 번의 기회 중 여섯 번을 일본이 차지했습니다. 이번에는 극동아시아 그룹 여섯 개 회원국이 만장일치로 한국의 이사회 의장국 선출을 지지했는데 계속 한국은 의장국에 도전해왔기에 칠 전 팔 기를 이뤘다고 했습니다. 일각에서는 이번에 IAEA 이사회 의장국 선출은 우리의 원자력 기술과 비확산 노력이 국제사회에 인정받았다는 뜻으로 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전세계 개도국을 대상으로 원자력 기술과 경험을 공유하고 있고 IAEA 분담금 기여 수준은 세계 십일 위로 올라섰습니다. 무엇보다 이번에 극동아시아 그룹이 한국을 밀어준 데는 일본의 오염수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본이 오염수 방류를 강행하려 하자 힘을 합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한국이 중심이 되어달라는 것입니다. 최근 우리 정부는 일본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방류하기로 결정한 것에 대비해 이동식 방사능 분석실을 구축하고 나섰습니다. 지난 이십칠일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은 먼 바다에서도 방사능 물질을 즉시 분석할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컨테이너에 이동형 분석실을 만들어 배에 싣고 나가 방사능을 측정하는 방식입니다. 이것은 해상 크레인이 커다란 장비를 바닷속에 투입해 무선통신 수중 기지국으로 만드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국내 연구진의 해양 오염을 실시간으로 탐지해 감시하는 수중 사물 인터넷망을 세계 최초로 개발해 여기에 적용했습니다. 이를 통해 바다 밑 센서에서 측정한 오염 수치 데이터를 육상으로 빠르게 전달할 수 있는데 대표적인 방사성 물질인 세슘 백삼십칠도 극소량까지 정확하게 탐지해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수중기지국을 여섯 개만 설치해도 서울 면적만큼의 해양을 탐지할 수 있고 센서에 따라 활용 가능 분야도 광범위합니다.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은 일본 정부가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를 바다에 방류하기로 하면서 이동식 방사능 분석실 구축을 본격 추진하게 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동식 방사능 분석실을 구축하면 먼바다에서 바닷물을 채취한 뒤 육지 실험실까지 옮기는 시간을 단축할 수 있어 현장 분석이 가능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일본이 원전 오염수를 배출할 경우 신속하게 농도와 이동 경로를 파악해 대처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난 사월 일본의 고위 관계자는 오염수 배출에 대해서 비판받자 한국 따위에게 듣고 싶지 않다라고 말했는데, 이제 한국이 IAEA 의장국이 되고 최첨단 기술을 가지고 오염을 측정하는 방식으로 한국이 작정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보게 될 예정입니다. 일본은 생태계 파괴와 환경오염에 더불어 우리의 영토인 독도까지 노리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이십칠일 차기 총리를 뽑는 토론회에서 원자력 잠수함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고노다로와 다카이치 사나에가 일본도 핵잠수함 보유를 검토할 필요성이 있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이것은 애초 자신들은 핵잠수함이 필요 없다는 일본 정부의 입장과는 다른 것이었습니다. 이런 주장이 나오는 한국에서는 충격적인 보도가 나왔습니다. 우리 군이 칠에서 팔 톤의 탄두를 탑재한 고위력 탄도미사일을 개발 중이라는 것입니다. 지난 십오일 시험 발사에 성공한 고위력 탄도미사일도 탄도 중량이 육 톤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부 소식통은 이십칠일 국방과학연구소가 칠에서 팔 톤 탄두를 장착한 탄도미사일을 개발하고 있고 성공을 앞두고 있다며 핵탄두 개발이 불가능한 한국에서 사실상 핵무기급 위력의 미사일이 개발되고 있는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며칠 전 한국의 현무미사일 시험 발사 영상이 현무포가 아니라 현무투였다고 알려지며 실제로는 오 톤의 미사일이 성공했다고 추측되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군은 이런 추측 정보가 우리 미사일의 위력을 제대로 알리지 못했다고 생각했는지 시험 발사에 성공한 것은 육 톤이며 지금 개발 성공을 앞두고 있는 것은 팔 톤이라고 알렸습니다. 한 네티즌은 이런 상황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은 핵무기를 만들지 말라 했더니 핵이 없는 핵무기를 만들었다. 이상 쓸모왕이었습니다.